나비타스의 투자 포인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 투자 포인트는 엔비디아가 이끄는 AI 혁명에 공식적으로 참가할 수 있는 파트너 자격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2주 전 나비타스는 100V급 갈륨 나이트라이드 전력 반도체 신제품을 공개했습니다. 이 제품은 엔비디아의 800V 데이터 센터 아키텍처에서 세 번째 전력 변환 과정을 담당합니다. 이로써 나비타스는 초고전압부터 중전압, 저전압까지 아우르는 full stack 포트폴리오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AI 혁명에서 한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성장 잠재성이 큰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차세대 전력 반도체 시장의 미래가 밝다는 점입니다. 미래 기술은 전기를 더 많이 필요로 합니다. AI 데이터 센터, 전기차, 친환경 에너지 등 고출력 고전압의 시대가 올수록 기존 실리콘 전력 반도체의 한계는 명확해질 것입니다. 반대로 나비타스 투자 리스크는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 투자 리스크는 나비타스의 공급망과 관련이 있습니다. 현재 모든 갈륨 나이트라이드 전력 반도체를 대만의 TSMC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TSMC는 2027년까지 관련 차세대 전력 반도체 사업에서 완전히 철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기업들의 저가 공세가 워낙 심하기도 하고 폭증하는 AI 칩 수요에 대응하기에도 벅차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나비타스는 대만의 또 다른 파운드리 기업 파워칩과 계약을 맺어 이번 공급망 리스크는 잘 해결했습니다. 공급망 리스크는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갈륨 나이트라이드 전력 반도체 핵심 원자재인 갈륨은 중국이 전체 생산의 99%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의 일환으로 중국이 갈륨 수출을 통제한다면 나비타스 세미컨덕터는 심각한 타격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리스크는 엔비디아의 차세대 전력 반도체를 공급하는 기업이 나비타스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독일의 인피니언, 미국의 온세미컨덕터, 중국의 이노사이언스 등 쟁쟁한 경쟁자들이 많습니다. 나비타스가 이 경쟁 기업들을 제치고 얼마나 많은 시장 파이를 가져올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